모세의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거행할 날이 되자 예수님의 부모는 아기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다. 주님의 율법에 태를 열고 나온 사내 아이는 모두 주님께 봉헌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한 주님의 율법에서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바치라고 명령한 대로 제물을 바쳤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이 위로받을 때를 기다리는 이였는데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셨다. 성령께서는 그에게 주님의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아니리라고 알려주셨다. 그가 성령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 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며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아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기를 두고 하는 이 말에 놀라워하였다. 시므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이제 성모님께 드린 말씀입니다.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아픔은 어떤 것일까? 이게 과연 부모가 아니면 느끼지 못하는 고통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아픔.
근데 우리가 보통 보면은 심장 상한다는 소리를 가끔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음이 아픈 거죠. 마음이. 그러면은 마음이 아픈 일과 영혼이 칼에 꿰 찔리는 일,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쉽게 비교를 해보면, 마음이 아픈 일은 사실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가 쉽게 느낍니다. 그것이 특히나 정의롭고 정에 기울어진 선택일 때, 마음을 이렇게 내서 정말 서로가 정을 느끼고 서로가 온정 속에 서로를 위로해주고 싶은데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때 마음이 아픕니다. 근데 영혼이 칼에 꿰 찔리는 것은 그거보다 한 단계 더 위의 이야기입니다. 영혼이 칼에 꿰 찔리는 것은 어떤 것이냐? 악마가 우리들의 영혼을 흔들어 놓을 때, 그때 느껴지는 것입니다. 심장 상하는 거하고 다릅니다. 속이 상하는 거, 그거는 또 그 다음 이야기입니다. 속이 상하는 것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속이 상합니다. 마음이 아픈 것은 정말 온정이고 정의롭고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마음이 아프다고 합니다. 그러면 영혼이 칼에 꿰 찔리는 것은 그 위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냐? 악마가 우리들을 흔들어 놓을 때, 그럴 때 거기에 넘어가는 자녀들을 보는 거룩한 어머니의 영적인 상태를 표현한 것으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성모님의 이 성화 중에 보면은 심장이 칼에 찔려 있는 그런 성화들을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특히 예루살렘에 가면 성모님의 그 액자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신 그 자리, 즉 예수님 무덤 성당이 있는 곳에 가면 그 성화가 있습니다. 장식이 아주 아름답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영혼이 칼에 꿰 찔리는 것은 이제 우리가 단순히 마음이 아픈 것이 아니라 영혼이 칼에 꿰 찔리는, 그래서 그 영혼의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제 세상살이에 속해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인데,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마음이 아픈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죠. 특히 자녀가 아플 때, 또 자녀가 힘들어할 때 등등, 그것은 바로 우리들에게 또 다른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악마의 유혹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쯤 묵상을 해봐야 됩니다. 악마는 그 생리상 하느님의 뜻을 거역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악마에게 주어진 가장 큰 특징은 뭐냐? 계속해서 하느님의 뜻을 거스르는 쪽으로 모든 선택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느님의 뜻을 거스르는 선택 속에 한 가지 그 기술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해서 사람의 본능에 속하는 문제. 예를 들면 내가 사흘을 굶었어요. 근데 굶고 이래 보니까 따뜻한 만두가 하나 있어. 그러면 그 보는 사람도 없고 나는 사흘을 굶었고 충분히 그거를 먹어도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자, 내가 배고프기 때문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주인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모든 게 내가 그 빵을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자, 그러면 아무도 없다, 사흘을 굶었다, 죽을 지경이다. 이 배고픔에서 오는 본능적인 욕구. 그거를 우리는 이제 빌미로 해서 내가 저 빵을 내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그런데 객관적으로 누가 봐도 합리적이에요. 그 빵을 먹고 허기를 면하는 게 중요하지 죽을 지경에 이르는 것보다는. 그런데 만약 그 모든 가능성을 딱 한 가지로 내 것이 아니라는 이유로 배고프지만 죽을 지경이지만 아무도 없지만 그 가능성을 다 차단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선하고 선하지 않고의 문제를 떠나서 만약 가능성을 다 열어놓은 사람과 가능성을 다 차단한 사람, 과연 어느 사람이 앞으로의 삶에서 그에게 행복의 조건을 주어진다면 누가 더 행복의 문턱이 낮아지겠는가? 행복의 문이 더 넓어지고 그 문턱이 낮아지겠는가? 가능성을 열어둔 사람인가? 모든 가능성을 차단한 사람인가? 여러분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가능성을 열어둔 사람입니까? 차단한 사람입니까? 열어둔 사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악마의 유혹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 가능성을 열어둔 사람은 사회성은 좋습니다. 생존 가능성은 높고 누가 봐도 합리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가능성을 차단시킨 사람은 하느님의 사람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그러냐? 영혼의 순수함을 지켰기 때문에. 그런데 그 가능성을 열어둔 사람은 내가 배고프다, 힘들다, 아무도 없다 라는 이유로 이제 자기 스스로가 자기의 본능에 충실한 선택을 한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본능에 성실한 선택과 본능을 넘어서서 선한 선택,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모든 가능성들을 차단시킨 사람은 그때부터 새로운 에너지가 생깁니다. 뭐가 생기느냐? 악마의 계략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악마의 계략을 잘 모릅니다. 잘 모르는데 그 계략을 식별하는 이제 방식, 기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첫째, 내가 즐거우면 유혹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즐거우면. 왜 내가 즐거우면 유혹이냐? 이기심이 충족되기 때문에. 저게 무슨 말이지? 하는 사람 많을 거예요, 지금. 근데 이기심이 충족이 되면 이기심이 충족된 그거로 끝이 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눈사람을 이렇게 굴려보면, 눈을 굴려보면 하얀 눈만 묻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흙도 묻어납니다. 그 원리처럼 이기심에 충실하면 이제 그때부터 서서히 이제 그 다음에 찾아오는 것이 하고 싶은 대로의 유혹입니다. 그래서 즐거움보다는 그러면 괴로움을 택해야 되느냐? 그것이 아니라 즐거움보다는 의미 있는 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것도 선한 의미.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즐거움이 있으면 그 속에 우리가 즐거움 중에 굉장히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즐거움이 무엇이냐면 돈에 대한 즐거움입니다. 돈. 이윤이죠. 그럼 세상에 돈 안 벌고 어떻게 삽니까? 물론 삽니다. 벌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돈을 벌 때 이제 우리들 안에서부터 그 돈에 집착하는 거하고 돈을 선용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돈을 선용한다고 해서 펑펑 쓰는 거 아닙니다. 굉장히 절약합니다. 하지만 그 돈을 그야말로 집착하지 않고 선용하는 사람. 돈에 집착하는 사람은 돈이 아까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돈을 선용하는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아까운 사람은 돈이 항상 모자랍니다. 근데 감사하는 사람은 남아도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적어도 그 돈에 힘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그 악마의 계략이라는 것은 항상 우리 곁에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어쩌면은 나보다도 더 나를 잘 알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성모님의 영혼이 칼에 꿰 찔리듯 아프다는 것은 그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 내 아들이니까가 아니고 악마의 계략에 넘어가서 팔아넘기고 모른다고 배반하고 도망가고 자살하고 흩어지고 이런 그 폭력적인 현상들의 심각함, 그거를 보기 때문에 칼에 꿰 찔려도 아픈 것이지 내 아들이 죽어서 아픈 게 아니에요. 내 아들이 죽은 이유, 원인, 그것 때문에 칼에 꿰찔리듯 아픈 것입니다. 아들이 십자가에 달렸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모님의 칼에 꿰찔리고 사람 속 생각을 드러냈다는 그 말씀을 이어서 보면 성모님은 어쩌면 그 아들이 십자가의 길에 끌려가고 못 박히고 죽는 것을 대견하게 여겼을 거예요. 대견하게. 왜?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놓는 그 아들, 얼마나 대견하게 보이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내 아들이 그래 되면 못 참죠. 바보 같으니까. 그래서 이게 마음이 상하는 거, 기분이 상하는 거, 영혼이 칼이 꿰찔리는 거, 이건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이 칼에 꿰찔릴 정도면 이 사랑의 폭과 세상을 보는 눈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는 그 아들이 그렇게 대견할 수가 없죠. 하지만 악마의 계략에 휘둘려서 서로를 배반하고 팔아넘기고 죽여버리는 그 비참한 우리들의 유혹에 넘어간 상태를 칼에 꿰찔리듯 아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성모님께 이제 우리들이 전구자로 의탁하고 또 성모님의 그 넓은 마음, 우리가 신앙 안에서 본받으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 마음이 상하고 기분이 상할 때 한 번쯤 그 상함이 어디에서 오는지, 만약에 그 상함에 휘둘리면 그게 바로 계략에 휘둘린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영혼에 꿰찔리는 아픔, 우리는 그 아픔 덕분에 항상 악마의 계략에 넘어가지 않게 우리가 보호받고 전구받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오늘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로서 마음 상하고 기분이 상할 때 과연 이것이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어쩌면은 사람, 나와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 사이를 갈라놓으려는 악마의 계략이고 나는 거기에 휘둘리고, 그럴 때 과연 정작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한 번쯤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를 악마의 계략에 휘둘리지 않도록 영혼의 칼이 꿰찔리는 성모 어머니께 전구를 청합시다. 아멘.